갔다가
이거 다 먹으면 한 한 시 사십오 분.
그러니까.
그러면 오피스 가서 상담 한번 하고. 상담만 하는 거지? 결제하는 거 아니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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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창색이 적다고 할 게 아니었어. 먹자.
빗방울이 잡혀.
어?
네.
어.
응.
라면인지 몰랐어.
일 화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.
그리고 침대는 샤시는 잘 돼 있어서. 어? 어? 내 앞에 사이로.
근데 막 조금 더 기울여주면 안 될까요?
반지 주는 거. 아. 그 오자되면 하기 전에 이야기 들었는데 이주연 이주연 씨가 캡처해가지고 팀장님 보내고 캡처해가지고 날려.
아, 어.
저는 아 아주 섹시한. 우와. 어, 이거 왜 이렇게 커? 뭐야, 왜 이래? 사진 찍지 말라. 이미 시선 뺏겼어.
말하는데 둘 다 꺼내.
끝났어, 끝났어, 갑자기.
인생 여자 그게 다 이잖아.
어, 종지에 담아달라. 저희 와사비 따로 종지에 하나만 주세요. 네네. 양양. 아주 막 난리였어, 난리.
됐어? 응. 왜 사이다는 안 나와?
어, 앉아.
내 머리카락.
어때? 약간 땡기나?
어때? 먹고 싶어?
약간 이 뿌리 먹고 싶나?
헉, 근데 왜 눈이 이렇게, 원래 이렇게 생겼나?
오, 오, 그런 거. 오,
근데 양 무섭다. 아, 무서워.
오,
이빨. 어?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?
콧구멍 쑤셔버려. 콧구멍 쑤시.
나도 해야지.
콧구멍.
자. <laughs> 어머머.
자!
어, 맞아. 어머, 얘 나오겠어, 너는.
그러네.
들어가. 야, 너 들어가. 너무 무섭다, 좀. 여기 있으면 나올 것 같아. 좀 뒤로 가자, 우리. 나 좀 무서워. <laughs>
네. 벌도 있네.
돌?
벌.
벌? 틈?
나 머리 안
이게 바로 여수 바다.
냄새. 여수 냄새.
여수 향.
아니, 여수 냄새라고 그냥.
여수 향.
향은 향기로울 향이잖아.
냄새는?
그냥 냄새. 냄새나 향이나.
너 냄새나.
나도.
여기 버스 타고 지나가고 있어.
냄새.
나는 내가 생각나.
예쁘다, 바다. 이거 그거 알아? 그 터미네이터 그 총 맞아도 다시 붙는 사람? 쇠로 만들어진 사람.
아니.
그거 같아. 안 보이네.
아, 그래도 결국에 오늘이 끝나기 전에 연락이 왔네요.